자, 오늘 해볼 휘뚜루마뚜루 게임은 젓가락질 개론! 음식을 집어올리는 물리기반 퍼즐에 도전하면서 자연스럽게 젓가락에 대해 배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게임 정보에서는 이 게임의 실력과 실제 젓가락질 능력 사이의 상관관계는 밝혀진 바가 없다 라고 하네요. 자, 게임을 켜봤고요. 젓가락이 있고요. 이걸로 뭐 사물을 집던지 하는 것 같아요. 자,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여기 두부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빈 접시로 두부를 옮겨보세요.
일단은 더블유에이에스디 이게 이동이고요. 젓가락 조작이 마우스로 돼 있는데 마우스를 움직이면은 손가락이 이렇게 움직이긴 하네요. 어, 빨간색을 움직여서 젓가락을 집는 것 같아요. 스페이스바, 어, 스페이스바 들어올리기 좋아요. 이 두부 세 개를 여기 접시에다가 두 개 옮기는 것 같은데 뭐 일 단계니까 뭐 이 정도야 뭐 약간 인형 뽑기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가봅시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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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스. 오, 좋아요. 아, 오케이. 아, 일 단계니까 뭐 이 정도는 뭐 <laughs> 아, 이 정도는 쉽지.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잠시만요. 어머? 아, 바닥에 떨어지면은 저 느낌표는 들어도 저기가 이제 포인트 카운트가 안 쳐지는 건가? 누가 봐도 저 느낌표는 올려도 카운트 안 되는 것 같아서. 아, 좋습니다. 아, 뭐야, 집은 거 아니었어요? 자, 아, 너무 세게 집어도 얘가 미끄덩거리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다가 올려주면은 오케이, 좋아요. 자, 어, 접시가 좀 작아졌어. 접시가 작아졌는데 세 개를 올려야 되네요. 이게 맞아 이거? 어? 야, 접시가 움직이는데? <laughs> 뭐야, 접시가 움직이는데요? 이거 맞아요? 어? 잠깐만, 이렇게 하면 예? <laughs> 어? <laughs> 이게 맞아? 이거 제작자의 의도가 아닌 것 같은데?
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두부가 아니고 콩이네요, 콩. 이건 좀 빡세 보이는데?
콩이 담긴 접시와 비
아, 그만 움직여봐 얘들아. 어, 개빡센데? 잠시만요. 어, 가지, 어, 뭐야, 방금 카운트 되지 않았어 방금? 뭐지? 혹시 이것도 움직이나요? 어머 어머 어머? 회전초밥 아닌데 이거? 잠시만요. 어, 그만 좀 움직여봐야. 어, 어디가? 아, 어디 가세요? 자, 오케이. 자, 어? 야, 방금 살짝 카운트가 된 것 같은데? 여기다 갖다 대면은 카운트 되나요, 설마? 맞아, 이거? 게임이 좀 이상한데? <laughs> 야, 이렇게 하는 거 맞냐? 이거를 지-, 집어서 예?
안녕히 계세요.
어? <laughs> 야, 이상해. 야, 게임이 이상하게 깨져. 이번엔 편법 없이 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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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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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좋아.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오케이. 딱 여기다가 꼬린. 좋아요. 살짝 집기 좋게 자, 툭툭 건드려가지고 미세한 컨트롤로 싹.
아니야.
어, 어 어디가, 어디가. 오케이, 오케이. 자, 좀 더러워지긴 했는데 식탁 위라 괜찮아. 어. 바닥에 떨어지는 게 문제지 이렇게 식탁에 올려져 있는 거는 괜찮거든요. 제가 식탁을 깨끗이 닦아놨기 때문에. 방금 보셨죠, 여러분들? 봤어 방금? 와, 매드무비 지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것도 집어서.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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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 뭔지 알겠어 이제. 오케이, 좋아요. 와, 걔 지렸다. 엥? 닭이랑 생선이랑 만두.
대표적인 밀가루.
근데 이거는 만두만 찝으면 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추가 목표에 한 개 이상의 만두를 소스에 찍어가지고 접시에 담는 게 있는데요. 근데 굳이 안 찍어도 되긴 하는 거잖아. 보니까 제가 또 만두 좋아하거든요. 저는 감자 만두 좋아합니다. 자, 바로다가 찍, 찍어가지고. 야, 근데 너무 많이 찍은 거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거의 퐁당 당근 수준인데요? 자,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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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히려 좋아. 아, 일단 닭을 치워. 아, 닭 치우다가 저거. 아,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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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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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만두. 아, 내 만두. 아, 오오오. 아, 닭 꺼져. <laughs> 아니, 닭 너 때문에. 아니, 아직 하나 살아있거든요? 아직 하나 살아있거든요? 자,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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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 살려, 살려. 만두 살려. 아! <laughs> 아, 아, 오케이. 이런 느낌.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요. 거기 님 자리 아니거든요? 여기다 분명히 만두 옮기라 했는데. 아, 꺼져, 임마. 어, 꺼져. 어, 옆으로 꺼져. 그, 저, 닭이랑 생선 치워버리고. 아, 오케이. 또 꼼수를 한번 이용하는 거임. 자, 보이시나요? 자, 클리어. <laughs> 어, 레전드. 국수 옮겨 담기. 이것도 그냥, 어, 쉽죠? 굳이 젓가락질 해야 되나요? 그냥 가서 그냥 국물 부어버려, 그냥. 아, 까비. 아, 방금 회전 회오리였는데, 방금. 자, 바로 가서 아, 잡고 있으면 돼. 구글? 아, 니마 어디 가세요? 자, 고정을 시켜가지고 여기다 갖다 대버려. 자, 성공. <laughs> 저 근데 이것도 이 접시를 여기다 갖다 대면은, 미세하게 갖다 대면은, 접시를 비벼버리면은, 아까 됐는데. 아, 이건 정석적으로 한번 해볼까? 오케이. 자, 못해서 이런 게 아니고. 자, 보, 보, 제발, 제발. 양상추! 아, 역시 젓가락질은 기합이지. 자, 보이세요? 자, 이것도 양상추를 싹. 지렸다. 아니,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솔직히 그냥 포크로, 포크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자, 이거는 뭐 간단하죠? 이거는 전에 거보다 더 쉬운 것 같은데? 자, 여기다가 딱 미쳐버렸죠? 아, 이렇게 나 잘해버리면은 영상 재미가 없는데. 응? 고통받고 막 그래야, 어? 영상각이 다 뽑혀가지고 막, 어? 사람들도 재미 느끼고 그러는 건데, 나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 어? 재미 못 느낄까봐 걱정이네요. 접시 그냥 여기다 갖다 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laughs> 아니, 아니 고기 옮겨놨었는데 왜 다시, 어? 아, 원상복귀 에반데요? 오케이. 자, 꼼수 안 쓰고, 어, 정석대로 갑니다. 아, 아까 뽀록이었나? 아, 제발. 아, 제발. 오케이. 나이스! 자, 하나, 하나 넣었고요. 자, 두 개. 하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접시. 접시 겁나 거슬리네. 자, 여기다가 꼬린. 미쳐버렸고. 음, 개인 접시. 개인당 하나씩, 어, 하나씩이 아닌가? 개인당, 뭐야, 두 개씩 옮겨주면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건 제 접시로 하겠습니다. 이건 제 접시. 이거를 일단 접시를 앞으로 옮겨버려. 어? 굳이 멀리서 할 필요 없다. 접시를 접, 접, 접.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고기랑 무슨, 뭐예요 저거? 무슨 분필같이 생긴 거랑, 어, 버섯이 있네. 일단은 저는 고기를 좋아하니까 고기를 일단 집어오겠습니다. 전 고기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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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고기, 아! 예? <laughs> 고기가 없어졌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고기 두 개 남았으니까. 아, 한 명 정도는 고기 안 먹어도 뭐 어쩔 수 없지. 어? 고기가 두 개인데 어떡해. 한 명 정도는 고기 안 먹어도 돼. 아, 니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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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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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솔직히 한 명만 고기 먹어도 돼. 어, 고기는, 어, 한 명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어, 살렸어, 살렸, 살렸잖아! 아니, 아니, 접시 위에 올라가 있잖아. 아, 다 고기 먹지 마. 어, 다 고기 먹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다들 고기 먹지 마. 채식해. 오늘은 채식이에요. 음, 오늘은 채식입니다. 자, 지, 제대로 합시다. 자, 아까 꼼수 쓰려다가 약간 실패했는데, 일단은 제대로 꼼수 쓸 거면 제대로 써. 옆으로 접시 밀어줘. 옆으로 접시 밀고요. 자, 여기 있는 접시도 앞으로 갖고 옵니다. 원래 어? 젓가락질 힘들면은 어, 접시를 앞으로 미는 게 맞잖아요. 인정? 자, 좋습니다. 자, 어떤데요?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이거를 싹 밀어서 분배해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오케이. 자, 좋아. 자, 좋아요. 자, 옆으로 싹 밀어버려. 자, 클리어. <laughs> 이거 맞냐 이거? 뭐야, 회전 초밥이야? 아니 뭐야, 회전만두 뭐야 이거. 자, 망할 놈의 주전자 모임 이거? 뭐, 뭐지? 달걀과 베이컨? 뭐야, 뭘 담아야 되는 거임? 먹고 싶은 거 두 개 담으면 되는 거야? 스테이크 같은 거, 어, 고기 같은 거 하나 있고요. 야, 계란 후라이. 야, 이 집 야무지게 나오는데? 베이컨. 어, 베이컨 좋고요. 그리고 이건 뭐지? 비누, 비누인가요? 비누가 올라올 리는 없는데? 이게 몰려나? 두부인가? 이 컵 뭐야 이거? 컵 꺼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컵 꺼져. 아무것도 아니면 꺼져. 어? 자, 주전자 치워버리고요. 자, 주전자 꺼지고. 자, 만두. 자, 만두도 있고요. 그리고 약간 송편? 이거 뭐라 하지? 약간 근데 뭔가 어... 먹을 것 같지는 안 생겼는데 일단 오케이. 이거 베이컨이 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 집었으니까 그냥 넣어버리고요. 저 계란후라이 하나 먹고 싶거든요. 계란후라이를 싹 지렸습니다. 클리어.
일본으로 건너간 젓가락은 풍부한 해산물과 만나면서.
어머! 어, 생선이네요. 생선살은 흰 접시, 생선뼈는 검은 접시에 옮겨 담기. 자, 한번 움직인지 한번 봐봅시다. 일단 움직이네요. 접시들이. 접시들이 움직이는 거 확인했고요. 저 위에 있는 생선 가시를, 생선뼈를 어, 저 검정색에다가 옮겨, 옮겨. 오케이, 옮겼습니다. 자, 옮긴 거로 됐고요. 자, <laughs> 응, 개꿀. 자, 좋아요. 아니, <laughs> 내, 내 생선 어디가 말이. 자, 옆으로, 옆으로 밀어서 토스. 자, 그리고 아! <laughs> 내 생선뼈 어디 갔어? 자, 오케이. 다시 생선뼈. 자, 생선, 예? <laughs> 네? <laughs> 이거 맞아요? <laughs> 아니, 생선뼈 이 새끼야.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이 접시에 이제 옮겨야 되거든요. 자, 접시에다가 생선뼈를 이렇게 옆으로 밀어버리면 지렸습니다. 자, 오케이. 스시 옮겨 담아봅시다. 어, 저는 근데 초밥 먹을 때 간장 안 찍어 먹거든요. 자, 간장은, 자, 오, 간장 찍혔다. 오, 개꿀. 자, 간장 찍혔으니까 옆으로 버려버려. 꺼져. 아, 그만 찍어, 간장. 어, 오케이. 간장 가고. 자, 접시 옆, 옆으로 딱 붙여주고요. 좋습니다. 자, 스시로 옮겨 담아보겠습니다. 자, 스시를 싹. 자, 하나. 자, 참치초밥. 자, 참치초밥 하나 올리고요. 자, 그리고 이걸 올려도 판정이 되나? 약간 밥을, 밥만 올려도 판정이 될 것 같은데? 어? 아, 일단 오케이. 자, 계란초밥이랑 연어초밥 같죠? 저 계란초밥 좋아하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예? 오케이. 저 계란초밥 하나 더. 아, 괜찮, 괜찮. 연어초밥 두 개 남아있음. 연어초밥 먹으면 돼요. 자, 연어초밥을 연어, 연어, 지금! 저는 근데 맨밥도 좋아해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맨, 자, 맨밥. 맨밥! 아! <laughs> 자, 다시. 이 도마는, 어? 도마 움직이는데? 자, 도마를 움직여버려. 도마를 움, 아, 먹지마, 먹지마. 너네, 너네 다 먹지마, 그냥. 어? 자, 도마를 조심히 움직입니다. 자, 도마를 조심히 미세한 컨트롤로 옮겨가지고, 자, 도마를 여기다가 이제 접시에다가 빠세! 접시에다가 스시를 스시, 스시, 스시를 타! 지렸고, 자, 초밥 하나를 꺼져, 꺼져, 꺼져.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자, 진짜로. 자, 진짜 먹어봅시다. 경건하게 찍어서 딱. 미쳤다. 경, 경건하게. 아니, 집은 거 아니에요? 집어서 탁. 아, 나 진지빠니까 나 너무 잘하는데? 나 너무 잘하는데요? 미쳤다, 미쳤어. 응?
중국과 마찬가지로 일본은 튀김 요리로 유명하죠.
자, 이번에 튀김 요리네. 예? 자, 다시 시작. <laughs> 자, 자, 혹시 이 에어프라이어를 옮길 순 없나요? 안 옮겨지네요. <laughs> 요 새끼를 여기로 갖고 옵니다. 좋아요. 아, 좀만 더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가지 말고, 임마! 아, 오케이. 꼼수 안 부리고 옮기겠습니다. 몇 개 집어야 돼, 근데? 세 개? 오케이, 확인. 아, 썩을놈의 가라게. 내가 니 진짜 좋아하는데요.
아, 아, 가라아게 제발. 이러다가 젓가락을 튀기겠어. 됐어. 네, 가라아게. 자, 가라아게 하나 올려주고요. 아니, 가라아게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좋아요. 클리어. 나 너무 잘 깨는데? 야, 스테이지 별로 안 남았는데 이제? 야, 나 너무 잘 깨는데요? 이번엔 김밥이네? 김밥이랑 연근? 몇 개 담아야 돼? 세 개? 일단은 연근을 하나 담아볼까요? 자, 오케이, 좋아요. 자, 연근 하나 담았고, 자, 김밥. 어, 근데 김밥이 조금 근데 어, 조금 맛없게 생겼는데? 이건 무슨 김밥이야 이거? 가운데 있는 건 진짜 먹기 싫은데? 자, 집어서. 오케이, 오히려 좋아요. 자, 옆으로 이렇게 밀어버려요. 아, 제발. 제발. 자! 자, 포인트를 딱 잡아주고 인형 뽑기처럼. 좋아요. 예? 아니, 잠시만요. 저 방금 이거 짚고 있었는데 누가 내 거 접시 치고 갔냐? 어? 어떤 싸가지 없는 놈이. 아, 제발 연근아, 연근아, 연근아. 아니, 김밥아. 아니, 김밥아. 아, 오케이. 아, 제발. 아, 어떤 새끼인지 몰라도 잡으면 뒤진다. 아니, 다 끝난 건데. 아니, 다 만났는데 자꾸 어딜 탈출하려고. 아, 그만 탈출해. 아니, 너네 너네 거기 가만히 있어라. 어, 나오려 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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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려 하네. 어, 어, 나오면 안 돼. 어, 나오면 안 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거 탈출하기 전에 다 김밥 너 얹어버리기. 지렸다. 후. 이번엔 뭔가요? 케이크 장식하기? 아니, 굳이 케이크를 젓가락으로 장식을 해야 돼? 어? 아니, 그냥 어? 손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근데 누가 봐도 딱 봐도 이거 딸기 세 개 꽂으라고 이거 약간 압박 주는 것 같은데? 딸기를 집어가지고. 자, 예쁘게 여기다가 데코레이션. 원래 근데 저 딸기 안 좋아하긴 하는데, 아니 뭐 세 개 남았으니까 딸기. 어, 딸기 세 개 좋아하니까. 자, 딸기. 자, 딸기 세 개 남았으니까요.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티라미슈 놓으면은 어쩔 수 없어. 우리 티라미슈, 어? 티라미슈 해야 돼. 어. 원래 그거 알죠? 원래 딸기 다섯 개 넣으면은 너무 과해. 응? 티라미슈가 딱 적당해요. 너무 좋습니다.
지렸다. 완전 딸기 마스터죠. 젓가락이 나무 젓가락에서 금속 젓가락으로 바뀌었네. 금속 젓가락이 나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작자 나를 너무 얕봤어. 나 위에다가 나 탑 쌓아버려 그냥. 어? 저 삼단 탑. 와, 개고수 미쳤는데요?
또 훌륭한 식사도구입니다.
굳이 이거? 그냥 여기다가 어? 접시 그냥 끌어버리면은 어차피 되잖아 이거.
오염에 강하고 내구성이 높기 때문에 반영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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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다루듯이. 어, 이렇게 다루면 안 돼요 아기를. 자, 잠시만요. 아, 오케이. 지렸습니다. 딱 보아하니 딱 한국인 밥상이죠? 딱 생선에다가 김치에다가 밥. 근데 밥이 두 개네? 아, 약간 이게 부모님 밥, 이게 애기 밥 약간 그런 느낌인데? 오케이, 김치만 올려주면 되는 거야? 아이 밥그릇에는 물에 씻은 김치를 옮겨 닮아달라고? 아, 근데 원래 어릴 때부터 원래 실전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굳이 물에 씻겨줄 필요가 있나? 아, 그럴 거면 김치를 왜 먹어? 어? 어? 원래 어릴 때부터 강하게 키워야 돼요. 어, 그냥 먹어 임마. 어? 물에 씻을 의도가 아니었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케이. 다시. 원래 먼저 어른 먼저 밥을 드는 거기 때문에 어른분께 먼저 김치를 옮겨줄라 하는데 김치가 안 잡히네. 자, 좋아. 아이, 김치 잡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예, 어, 떨어지긴 했는데 어쩔 수 없어. 그냥 드세요. 아, 떨어지지 좀 말아봐, 김치야. 오케이. 어르신 그렇게 드세요. 어쩔 수 없어. 이게 현실이에요. 응? 숟가락 위에 얹어 드렸잖아. 어. 자, 우리 애기도 김치 먹어야지. 어, 물에 식힌 김치. 자, 저기 물에 식혀가지고 직접 줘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어림도 없죠. 원래 어릴 때부터 강하게 키워야 돼요. 안 그러면은 버릇 나빠져. 아, 진짜 버릇은 내가 나빠질 것 같은데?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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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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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Stop, stop it. 어, 쉣. 어, 나니. <laughs>
금속 젓가락은 불에 그을리지 않기 때문에 불판 위에서 구워진 고기를 옮길 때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근데 이 금속 젓가락으로 이렇게 철판 긁어버리면은 엄마한테 뒤지게 맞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긁는 거 맞아 원래? 실리콘 젓가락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긁어버리면은 엄마한테 바로 등짝 스매싱 맞는 각 아니에요?
자, 일단은 자, 저 고기는 별로 맛없어 보여가지고 제가 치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하나는 접시에, 하나는 상추에, 하나는 밥에다가 뒤지게 요구사항이 많네요. 자, 먼저 고기를 어, 갈색, 그러니까 노란색도 안 되고 검정색도 안 되고 딱 갈색까지. 하나만 빨리 익어봐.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이게 고기가 맞나 근데? 약간 감자, 감자처럼 생겼는데? 아, 일단은 고기 안 타게 밖으로 꺼내 놓을게요. 일단은 고기가 타면 안 되니까. 아니, 잠시만요. 아니, 분명 밖에 있었는데 고기 이거 이렇게 타버리는 거 맞아 이거? 이게 이상한데? <laughs> 아, 몰라, 너 먹어. <laughs> 일단은 바로바로 옮길 수 있게 접시랑 밥그릇을 앞에다가 갖다 대. 완전 나이스 초이스죠? 어, 미리 집고 있어. 미리 젓가락으로 집어놔. 그리고 고기가 딱 익었을 때 딱 옮기는 거지. 안 되네요. 아, 제발, 제발 내 고기, 내 고기 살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이게 마지막 단계 같은데. 제가 또 고기 또 잘 굽거든요. 이 고기부터 익더라. 오케이, 좋아요. 계획대로 되고 있어. 자, 이제 갈색으로 바뀔 타이밍 지금이니. 지렸다. 자, 이제 이, 이 고기, 이제 이거 갈색으로 바뀔 타이밍이죠. 아, 근데 이거 보니까 갑자기 고기 땡기네. 자, 좋습니다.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자, 다시. 아, 좀 집어봐. 고기 안 먹고 싶어? 어? 오늘, 어? 평생 채소만 먹어볼래, 한번? 자, 좋아요. 자, 너만 집으면 끝난다. 자, 너만 집으면 끝나. 제발. 아, 좀 집어라. 아, 눈치 더럽게 없나요? 자, 좋아요. 자, 밥에다가, 쌀밥 위에다가 싹. 지렸다. 와, 개빡셌다.
포크와 나이프. 지금까지 젓가락질 개론이었습니다.
와, 지렸다. 자, 어쨌든 고생했고요. 오늘 젓가락질 개론 어, 열심히 플레이해봤고 어, 나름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내 젓가락질엔 별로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 자, 아무튼 예, 고생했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응바!